이산여산 꽃이 피니 분명 봄이로구나.
다른 걸로 이제. 좋다.
봄은 찾아왔건만 세상사 쓸쓸하더라.
얼쑤.
청춘 일러니 그날 백발한심로구나.
아구라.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따라갈 줄 아는 돌판견 쓸데없나. 고마웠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얼쑤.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또 방초 승마시라. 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발로 사풍 열안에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국 단풍도 어떤고.
얼쑤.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단천 찬바람 백설만 훨훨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보면은 월백 솔백 천백원이 모두가 백발로 것이로구나.
숨 먹어서 호흡이 안 되네.
얼쑤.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얼쑤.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고 인간이 모두가 팔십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지하면 단 사십도 못 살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동망상천이로구나.
아이고 팔 아파. 얼쑤.
사후에 만반진수 부려 생전에 일배중한도 못하느니라.